안녕하세요, 선튜브입니다. 오늘 저희는 쉬는 날입니다. 쉬는 날이고요. 쉬는 날 딴 데 갈라 그랬는데 막상 일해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어디 가야 될지 계획도 없고 그래서 당분간은 저거 뭐지? 오늘 이거 영상 만들고 저희가 월급날이 15일이에요. 15일. 15일날 월급 타고 승환이 형이랑 야구 보러 가기로 했어요. 18일. 그래서 저희 부산으로 야구를 보러 갑니다. 저는 야구 경기장 처음이에요. 그래서 승환이 형 야구 팬이라서 부산으로 야구를 보러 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형들이랑 이제 밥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리 담당은 양군이 형이라서 양군이 형이 하고요. 저는 설거지를 합니다. 저희는 이제 주말에 밥을 다 같이 먹어요. 형님들이랑 밥도 같이 먹고 또 공부도 해요. 그냥 현장에 이제 뭐 도면 보는 거라든지 다 영어기 때문에 영어 공부도 지금 따로 하고 있고, 그리고 좀 운이 지금 좋게 잘하면은 저희가 이제 뭐 외국도 갈 수 있어서 준비를 좀 형이랑 하려 그럽니다. 외국 나가면은 얼마 준다 했지? 5천만 원? 한 그 정도 준대요. 그래서 외국도 가려고 지금 형이랑 준비를 하고 있고, 여권도 만들어야 돼요. 저 여권이 만료가 돼서 여권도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밥 준비하고 밥 먹으면서 술 먹은 거 좀 찍고, 오늘 하루 일과를 이렇게 마치진 않고요. 이따가 이제 양근 형이 저희 숙소 사람들 머리를 잘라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월요일날 이제 대표님 면담이 있어갖고 <laughs> 제가 좀 잘못한 게 있어서 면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좀 단정하게 하고 나서 <clears throat> 그래도 대표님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머리도 깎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화를 볼 거예요, 형들이랑. 영화도 보고. 저희 숙소가 나온 영상이 다 지워졌는데, 영상을 지우게 된 계기는 제가 좀 잘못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조선소에 모든 걸 찍으면 안 돼요. 제가 뭘 좀 찍어갖고 좀 실수를 했습니다. 그런 바람에 영상을 좀 지우게 됐고요. 이제 저희가 출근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어요. 근데 이제 교육받고 이런 건데, 여튼 뭐 조선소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무서운 것도 아니고 그냥 일하는 환경도 좋고, 어저께 뭐 라이브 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뭐 작업 환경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일단은 저희 팀은 되게 화목하고 좋아요. 그러니까 되게 반장님도 그렇고 위에 사수들도 그렇고 엄청 챙겨주세요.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도 지금 여기 오시려고들 저한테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 저희 팀에는 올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요. 왜냐면 저희는 지금 거의 TO가 꽉 찬 상태라서. 근데 다른 현장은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도 뭐 제가 뭐 반장님한테 말씀드려갖고 조금 이렇게 부탁드린다고 하면 반장님이 말씀이라도 이렇게 잘 해주실 것 같은데, 근데 반장님마다 성향이 좀 틀린 것 같아요. 저희 반장님 진짜 좋으시거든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 숙소 막내 오승아이, 저희 숙소 막내입니다. 오승아이 또 고기 냄새를 맡고 나온 이 한 마리의 하이에나.
형님 이쪽으로 오세요. 큰형님 자리.
그냥 자리야. 아, 여봐, 눈치가 없어, 눈치가. 어? 막내가 어디 앉아야 되나? 막내는 햇빛 보이는 데 앉으라.
형님 이쪽에.
알겠나? 그래서 우리 형은 사실 저희 이거 혼나는 걸 같이 가야 돼요. 다 같이 영상을 찍고 잘못을 했는데 형만 쏙 빠졌어요 또. 그래 안 그래요? 형만 솔직히 쏙 빠졌잖아 지금. 동생들만 지금 잡혀가고. 형 솔직히 같이 찍었어 안 찍었어 영상?
아니, 나는 찍은 거는 몰랐지, 나는.
뭘 몰라, 내가 이걸 들고 있는데 몰랐다고?
몰랐지.
거짓말. 아주 그냥.
몰랐어.
나 진짜 대표님한테 얘기한다.
얘기할 거야, 진짜 얘기할 거야.
아니, 카톡에 남문, 있는지, 어? 어디서 교육인지, 몇 시에 나가는 건지, 어? 승하 형님이 숙소에 가면은 상세하게 알려줄 거다. 그래서 교육 마치고 그래 왔잖아.
응.
어. 그래 다 알려줬잖아. 영상 찍는 거는 몰랐지.
야, 빨리 그 유튜브 영상 찾아서 형 나온 그거 캡처해놔. 녹음 써놔. 보여주자 그거.
그럴까? 아무튼 이제 이렇게 형님들이랑 숙소 생활을 합니다. 이 큰형님도 저쪽 방에 계시고, 또 큰형님하고 연배가 똑같은 민태 형님?
응,
민태 형님도 있습니다. 민태 형님은 주말마다 집에 가세요, 부산으로. 주말에는 거의 집에 가서 쉬시고, 저희는 숙소에 4명이서 있어요. 형님들이랑 뭐 얘기도 하고, 그냥 뭐 술도 한잔 먹고
팔 좀 사줘. 전화랑.
응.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튼 오시면은 이런 숙소 생활을 해요. 그리고 뭐 형님 말로는 딴 데 가면은 다 개인주의라고, 그죠?
응.
그냥 방에서 개인 생활을 한대요.
내 방은 내 방.
이렇게 대화도 많이 없이.
근데 이 방에서 최고 개인주의는 토란이 형이에요.
맞아요. 갑자기 얘기하다가 혼자 들어가고, 저랑 그리고 둘이 술 먹고 있었는데 제가 갑자기 없어졌길래 보니까 술 먹다 갑자기 자고 있어요. <laughs> 아무튼 저희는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이따 뭐 밥 먹을 때 한 번 더 찍고요. 또 저희 이따 머리 깎을 때 영상 찍어서 뭐 많이 안 볼 것 같긴 하지만 영상 올려볼게요. 그리고 다음에 야구장 가는 게 좀 재밌을 것 같아요. 형 어디 응원한다고?
삼성.
삼성?
응.
그럼 난 롯데. 한화? 그날 한화야 롯데야?
삼성하고 롯데.
롯데?
응.
우리 한화 다니니까 한화 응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응. 상관없어. 내가 좋아하는 야구 팀을 응원하는 거야.
형은 치어리더를 좋아서 가는 거잖아. 삼성 치어리더.
응?
삼성 치어리더가 이뻐갖고.
정말 저기
야구장은
알겠어.
야구 보러 간 것도 보러 가지만은 그리고 치어리더 보러 가는 사람들이 많다니까 또 의외로.
뭐 형수가 볼 수도 있어.
어? 뭐
치어리더 보러 가는 거 맞아?
두 개 다지.
<laughs>
야구도 볼 겸 술도 먹고 치어리더도 보고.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사진도 찍어준다 야.
나 가면 티나 하나 사와야 되겠다.
뭐
원래 그런 데 가면 티 사잖아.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자기 마음이야.
그래도 유니폼 사야지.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자기 마음이야.
주워 뭐 어때? 한번 닦을게. 근데? 또 양훈이 형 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고기를 좋아해요. 형이 맨날 이렇게 요리를 해줘요. 왜냐면 원래는 저희가 오늘 닭도리탕을 하려 그랬는데 다이소에 냄비 큰 걸 안 팔어. 다이소 사장님, 냄비 큰 거 여기 거제 오포동? 큰 거 보내주세요. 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뭐 음식을 해 먹을 수가 없잖아요. 다 있다며, 다이소. 다 없어. 수제비가 있어야지. 저는 이렇게 해서 밥을 먹습니다. 형님들이랑 밥도 먹고.
何がご飯あっても美味しじゃない。
뭐라고요?
저 나루토 애니메이션을 너무 많이 보셔갖고. <laughs>
스미마생.
수비만 이게
시청자와 얘기하는. 형도 점 좀 빼. 나 요번에 빼러 갈 건데.
라이브야?
네.
아니, 라이브 아니야.
이걸 찍어야 되네.
아니, 라이브는 좀 자제해야 될 것 같아.
다 편집하면 돼요.
내가 보기엔 100% 대표님이 구독을 한 것 같아. 그래서 라이브 좀 자제해야 돼. 야구장 갈 때 재밌겠다, 형 영상 진짜. 그건 찍어도 법에 안 걸리잖아.
형 낚시 안 좋아하죠?
응?
낚시.
낚시? 4월 달에 가야 돼? 지금 가야 안 잡혀.
형 4월달에. 여기는 야구 보러 가라 그러고 저 낚시나 가시죠.
야구장 안 갈 거야?
어.
왜? 나 아직 태어나 처음 가보는데.
아.
원래?
응. 우리 승환이 같은 경우에는 벌써 체격 자체가 딱 조선소.
예. 예. 예.
얘는 조선소 외에는 일 못해.
조선족 아니야?
아니 진짜로. 너도 여기가 편하지. 외지에서 나가는 일보다 솔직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양호 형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신기한 거 발견했어. 일로 빨리 와봐. 아 진짜 형.
적응을
잠깐만 이거.
형 진짜로 형 보면 형 기절할걸? 빨리 와, 빨리 와.
좀 뭐야 다른 데서 비하면 좀 빨리 하는 편이에요.
빨리 하니까. 음.
예. 왜냐면 이 현장을 가고 저 현장을 막 돌아다니니까.
양호 형 빨리 와. 빨리 와봐. 빨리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봐 형. 나 태어나 처음 봤어 이런 거. 뭐 이거.
많아.
진짜?
어.
아니 귀에도 털이 나.
뭔데?
이런 사람 많아.
난다.
많아.
진짜 나 처음 봤는데?
나야.
많아.
이건 어떻게 깎어?
엄청 많아.
참.
깎으면 자라?
이발소 가면 다 깎아준대.
깎으면 자라 또?
우리 미용실에도 손님 오면
어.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자라?
뒤에 털린 사람 있어.
있어. 야, 이거보다 더 심하게 나는 사람도 있어.
음.
나 처음 봤어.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신기해요. 전 처음 봤어요.
하여튼.
아 진짜로.
향이 좋네.
가위로 좀 잘라줘. 나 먹기 싫어 저렇게. 젓가락으로 다 잘라야 되잖아.
이거 갖고 와 그러면 씨.
아 왜 가위로 진짜 이걸 인가?
또 해?
<laughs>
가위바위보가 어딨노, 씨.
해줘.
미용실 가도 캄보디아 가서도 중국 미용실이 있고 캄보디아 미용실이 있거든.
오 그래요?
근데 캄보 애들은 싼 데는 1불, 길거리에 천막 쳐놓고
어 그런 데가 있어요?
그렇지.
와.
필름도
1불, 그 다음에 가게인데 좀 싸구려 3불, 조금 자르는 데는 베트남 애들을 써 5불, 중국 미용실은 10불.
술도. 어.
근데 중국 미용실을 가면 중국 사람 돼서 나와.
근데 형님이 뭐냐면 형님은 원래 머리 좀 기르셔야 돼요. 만약에 이 긴 거를 싫어한다 그러면 여기를 살짝만 돌려내고 고내자를 자르면 안 돼.
아니 근데 나이가 들면 귀찮잖아.
그럼 짧게 잘라요 그냥. 길어 보이든 말든.
승환이 빨리 일로 와.
내 이런 일을 해주니까 어?
잘라고 설거지하는 거야 또. 빨리 와 일로.
내 패션도 알고.
근데 왜 앞머리가 짝짝이야?
뭐?
앞머리가 왜 짝짝이야? 패션을 하는데.
캄보에서 잘라서 그래. 어쩔 수가 없다.
진짜 나 거기 현지 미용실 가봤잖아. 가위가 역가위야.
이게 뭐야?
가위가 안 들어. 그러니까 가위가 안 드니까 거기도 빠끌라가 많아요?
성형 가위가 안 들면 듬성듬성 잘리는 거 아니야?
그렇지. 가위 하게 되면 가위가 안 드니까 자르잖아.
파먹잖아.
밀려.
아 진짜?
더 웃긴 얘기 해줄까?
잘했네.
야, 어.
살아있네. 여기는 그 만약에 그게 있었어요. 택시를 타는 게 위험하다.
응.
왜냐면 걔네들이 가스를 설치를 해.
아니 그런 거 몰랐고.
아니, 그러니까 수면 가스.
가스? 오.
그러니까 그래서 예전에 택시를 타면 음료수 절대 먹지 말고, 그다음에 이게 막아져 있는 택시가 있어.
그럼 우리 형님 먼저 먹여보고.
그 막아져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막아져 있는 거는 100% 조심하라 그래. 근데 그렇게 당한 사람이 되게 많아.
뭐라고? 뭐라고?
더 웃긴 게 나는 분명히
맛있어.
뭐라고 그래?
아고다에서 호텔을 예약을 했는데
맛있죠? 맛있네.
왜 빈민가 있잖아.
잘했네.
가로등도 없고 어두 컴컴한 골목에 택시를 세우더니
몇 번을 디비는데,
심정 그만 치라.
여기로 내리래.
뭐라고?
죽어도 안 내렸어.
몇 번 디비는데?
그리고 폴리스로 전화해서 Hey police, this is street.
아재. 아재요.
Taxi driver가 여기 아닌데 자꾸 내리라고 그런다. 이렇게 들리게끔. 그랬더니 이 새끼들이 한 새끼는 전봇대 아래에 앉아있고 집 앞에. 그랬더니 이 새끼 아 이러면서 오케이 오케이 하더라고. 거기서 내렸으면 나 갔다. 그 뒤에 나온 게 파타야.
아파타야.
그 뉴스 보고 야 내가 그때 그 새끼 말 듣고 내렸으면은 나는 묻혔구나 그 생각 들더라고.
형님
그러니까 매너가 똥이야.
멋있다.
그러면 미쳤네.
내 눈이 널 닮았을 땐
있는 것처럼.
익살이네.
근데 섹시하다. 엉색.
진짜 짧다 짧어. <laughs> 저는 이제 잘라고 누웠고 형들은 아직 술을 먹습니다. 일요일날 이게 꿀이죠, 꿀. 이렇게. 네. 저는 이제 오늘 머리를 깎습니다. 머리를. 형이 미용사라 머리를 깎습니다.
아, 앉아.
잠시만요. 이거 준비를 하고 형이 이제 머리를 깎습니다.
자, 저희 유튜브 각을 위해서 번호가 삭발을 하겠습니다.
안 돼.
<laughs> 예, 빨리 와.
조선소 일을 하면 삭발이 기본입니다.
그렇지. 삭발이 기본.
우리 좀 괜찮겠지?
삭발이 기본. 알죠? 응? 이거 털이야.
지금 머리를 일부 잘랐습니다. 그래서 머리 감고 다시 형이 봐준다고 합니다.
재수번호 4885 커트 시간이다.
커트 시간이다.
이렇게 알았어.
그래서 머리카락 엄청 많네.
우. 형님.
머리를 지금 좀 잘랐고요. 지금 머리를 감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형님도 머리 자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머리 감고 다시 찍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깎았습니다. 깔끔한지? 깔끔해요? 깔끔한 것 같죠? 왜냐면 월요일날 또 면담이 있어서 단정하게 가야 됩니다.
아니, 우리 누르면 안 돼.
머리를 좀 이게 나은 것 같아. 단정해, 단정해. 일단 오늘은 이제 저희는 쉬는 날이었는데 머리도 깎고 밥도 먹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또 저녁 먹습니다. 저녁 준비해서 저녁 먹고 일찍 자고 내일 또 출근할 것 같습니다. 다들 지금 낮잠 자고 일어나서 머리 깎고 저희 이제 승환이 형도 낮잠을 잘 잤어요. Good morning.
여튼 이제 다음 영상은 저희가 4월 형 며칠이 18일인가 가는 게?
여자 미용사가 아 이건 어렸을 때 얘기야.
맞지?
금토,
금토.
금토일 중에
근데 이래 댕겨 일요일날 20일날 가지 뭐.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4월 20일 날 이제 야구를 보러 승환이 형이랑 갔다 오겠습니다. 부산을 갑니다. 부산.
대구, 대구, 대구.
아, 대구. 대구 가서 야구 보고 오겠습니다. 이제 영상 편집해서 이건 짧게 올리고요. 20일 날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